그러니까 한참을 헤매다가 이 오줌 싸개 동상을 발견하고는 자신이 브뤼셀에 정확하게 왔다는 걸 깨닫게 되는 그런 장면이 있는데, 이 저자처럼 브뤼셀에 분명히 내렸는데 여기 어딘지 모르겠는 거예요. 그래서 한 30여 분 헤매다가 이 오줌 싸개 동상을 발견하고서야 제대로 왔다는 걸 깨닫게 된 똑같은 경험을 한 적이 있는데, 그래서 제가 당시 그 장면 찾아왔더니 마침 사진이 있습니다.
네. 놀라운 사진.
네, 90년, 91년이었던 걸로 기억하네요.
<laughs>
91년 때 사진이 있습니다. 증거로. <laughs> 뒤에 보면은 이 우주복을 입고 있는 아이가 이 복장을 시즌별 계속 바꿔요. 전 세계 전통 의상이나 옷을. 요 보셨죠? 제가 이랬습니다.
예, 아까 잠깐 봤는데.
<laughs>
저는 동상이 안 보이고 그 앞 안에 있는 사람이 되게 <laughs> 신기하게 보더라고요.
네, 저라고 하면 믿지 않더라고요. 네. 그리고 왜 이 친구와 이 저자와 제가 헷갈렸는지 제가 당시에 이 갖고 다니던 책을 집었어요. 이 기차표 책인데 거기 보면은 브뤼셀역이 세 군데입니다.
음.
똑같은 이름으로 브뤼셀 미디, 브뤼셀 센트럴, 브뤼셀 노드. 어디서 내렸는지 모르겠는데 잘못 내렸던 거예요. 셋 중에 하나를.